온 땅의 언어가 하나였고 사람들의 말도 하나였습니다. 홍수 이후 인류는 다시 번성했고 시날 평지에 모여 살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10장은 민족들이 퍼져나가는 기록이었고 11장은 그 이전의 장면을 다시 우리 앞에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방주에서 나온 자들에게 무지개 언약으로 위로하시며 온 땅에 퍼져 번성하라고 하셨습니다. 무지개를 보면서 심판을 유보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위로와 번성의 명령을 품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였습니다. 그리고 도시와 탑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에녹성을 세웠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들은 벽돌을 만들어 굽고 역청을 사용해 견고하게 쌓았습니다. 고대 사회였지만 이미 높은 건축 기술을 가진 문명이었습니다. 성경의 기록은 오늘날 우리가 발견한 바벨론 유적과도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그러나 문제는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그 기술을 사용하는 인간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이 말합니다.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자. 그리고 흩어짐을 면하자. 바벨탑에는 분명한 두 가지 목적이 있었습니다. 첫째, 하나님과 겨루려는 명예욕입니다. 우리 이름을 내자. 이는 하나님과의 경쟁이었고 교만의 선언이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집단적 거역입니다. 땅에 충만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흩어지지 않겠다는 선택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도시 안에 뭉쳐 힘을 만들고 심판마저 스스로 막아보려 했습니다. 홍수 심판이 다시 오면 회개하기보다는 높은 곳에 오르려 한 것입니다. 홍수를 기억했지만 언약은 믿지 않았고 죄는 버리지 않은 채 심판만 두려워했습니다. 이것이 바벨탑의 본질입니다. 회개 대신 높이를 쌓아 올린 인간의 헛된 저항이었습니다. 이 교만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는가? 하나님과 같이 되려 했던 존재, 교만으로 떨어진 마귀의 모습입니다. 교만한 인간의 배후에는 마귀의 교만이 있습니다. 그 교만은 지금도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사람들은 하늘에 닿으려 탑을 쌓았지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내려오셨더라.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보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왜 내려오셨다고 표현할까요? 이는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인간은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하나님께 이를 수 없고 하나님이 내려오셔야만 만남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종교는 올라가려는 노력이고 복음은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쌓아 올리는 것이 아니라 무릎 꿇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벌이 아니라 죄가 집단화되고 조직화되는 것을 막는 은혜로운 제동이었습니다. 언어는 본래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주신 도구였지만 타락한 인간은 그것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기로 사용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흩어지기를 거부했지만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바벨탑 사건 바로 뒤에 셈의 족보가 아브라함까지 이어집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앞부분은 인간의 교만과 죄의 기록이고 뒷부분은 하나님의 구원 준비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을 향해 역사를 이끌고 계셨습니다. 12장에서 부르심이 시작되지만 11장부터 하나님의 시선은 이미 아브라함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성경의 계보는 항상 마지막 인물이 핵심입니다. 아담의 계보는 노아로, 노아의 계보는 셈으로, 셈의 계보는 아브라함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모든 계보의 마지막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이후 혈통의 계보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구약의 계보는 단순한 출생 기록이 아닙니다. 생명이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구원의 흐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혈통의 계보가 아니라 복음의 계보입니다. 그 계보는 요한계시록에서 어린 양의 생명책으로 기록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이 말은 절망의 기록이 아니라 은혜의 무대였습니다. 은혜를 사모하게 하심입니다. 은혜를 사모하여 하나님과 연합될 때 그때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자신의 은혜로 생명의 계보를 이어가십니다. 바벨은 교만의 도시였고 아브라함은 믿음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바벨을 쌓고 있느냐 아니면 나를 따라 떠나고 있느냐. 생명은 전해질 때 증명됩니다. 바벨탑은 교만의 상징입니다. 아브라함의 계보는 은혜의 흐름입니다. 생명책은 복음의 계보입니다. 복은 언제나 계보를 따라 흐릅니다.
주님, 내가 바벨처럼 높아지려는 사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는 데서 멈추지 않고 내가 전한 복음의 열매들이 그 책에 계속 기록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창세기 11장 1에서 32절 말씀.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삿은 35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르우는 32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룩은 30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